도로 돌려받는 거잖아요. 전제 조건이 먼저 준 게 있어야 돼요. 자, 결국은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한 매도는 누구? 얘하고 유일하게 환급이 가능한 사람은 얘 하나밖에 없어요. 거래 과정에서 매수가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할 때만 유일하게 얘가 환급을 받아와요. 이해하시겠죠? 우리 부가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요거하고 요거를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도로 돌려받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죠. 요거는 도로 뱉어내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단어의 뜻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반대입니다. 자, 이 단어들은 과세관청 기준으로 정해놓은 단어예요. 과세관청 입장에서 해석하는 게 올바른 해석. 근데 우리는 과세관청의 반대편에 서 있는 입장이니까 우리 입장에 맞게 얘는 받아온다라고 해석하고 얘는 뱉어낸다라고 해석하긴 하는데 원래 단어의 뜻은 얘는 도로 걷어들이는 겁니다. 그럼 얘는 원래 뜻은 뭘까요? 받아오는 게 아니고 도로 내주는 거예요. 급여할 때 급. 얘는 도로 내주는 거고 얘는 도로 걷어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요거는 그냥 돌려받는 걸로, 요거는 뱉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됐죠? 자, 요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환급은 도로 돌려받는 거잖아요. 자, 이게 도로 환자가 붙었으니까 환급을 받는 조건을 따져보면 도로 돌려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환급받는 사람은 어떤 게 선행되어야 도로 돌려받는 일이 생긴다?
관이 됐어야.
먼저 준 게 있어야 돌려받을 게 생기죠. 거꾸로 이야기하면 먼저 준 게 없는 사람은 돌려받을 것도 없죠. 그래서 환급을 받는 사람은 전제 조건이 먼저 준 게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그림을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자, A와 B가 요 화살표 방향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말하는 매매라고 적을게요. 자, 이 거래 과정에서 여기가 매도고 얘가 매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둘 중에 한 사람이 이 거래 과정에서 환급을 받아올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환급을 받아가면 얘 중에 누가 환급을 받아가는 겁니까? 얘가 받아가는 겁니다. 얘가. 됐죠? 거래 과정에서 환급 받아갈 일이 생기면 얘가 아니고 얘가 받아가니 마니를 따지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매수가 환급을 받아가느냐 못 받아가느냐, 그거는 먼저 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 얘가 도로 받아가려면 먼저 준 게 있어야 된다 그랬죠. 결국 얘가 매입 과정에서 얘한테 뭘 준 게 있어야 돼?
이거 자기가 먼저 준 게 있어야 이거를 도로 받아오니 마니를 따질 일이 생기는 거잖아요. 만약 얘가 이걸 준 게 없어. 그럼 도로 받아올 일도 없어요. 자, 이 그림이 완성되려면 얘가 무슨 조건을 갖춰야 됩니까? 얘가 얘한테 뭘 끊어줄 수 있어야 돼? 세금 계산서를 끊어줄 수 있어야 돼. 결국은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한 매도는 누구? 얘하고 간이과세인데 어느 구간에 들어온 간이과세? 4,800에서 1억 400 사이에 들어오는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하죠. 결국은 얘가 환급받아오려면 얘 둘 중에 한 놈한테 사와야 돼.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야 얘가 이걸 주고 사오지. 됐죠? 자, 얘도 10% 받아간다 했잖아. 얘도 10% 받아가고. 자, 그러면 얘들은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사는 사람 딱 정해져 있어요. 얘가 이렇게 사업할 사람이 사가거나, 이렇게 사업할 사람이 사가거나, 이렇게 사업할 사람이 사가거나, 아예 사업을 안 할 사람이 사가거나, 여기를 벗어나는 매수 유형은 없어요, 대한민국에. 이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사가도록 돼 있어. 이거 말고 또 다른 유형이 있나요? 대한민국에? 없다니까? 자, 그러면 얘들이 전부 얘한테 사오면 이걸 다 붙여주고 사야 되는 거 맞죠? 다 부가세 붙여주고 사야 된다니까? 그게 전부 다 준 게 있잖아요. 자, 그럼 얘는 이거를 도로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네.
환급 가능해요. 자기가 일반으로 가면. 자, 얘는 환급 가능할까요? 주고 사왔잖아, 얘도. 그럼 이거 도로 돌려받을 수 있나요? 얘는요? 유일하게 환급이 가능한 사람은 얘 하나밖에 없어요. 결국 얘가 거래 과정에서 환급받기 위한 조건은 첫 번째, 얘가 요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되고요. 그걸 다른 방식으로 기획하려면 사오는 사람이 얘한테 부가세를 준 게 있어야 돼. 요렇게 기획해야 됩니다. 자, 여기 있어야 얘가 도로 받아오니 못 받아오니를 따질 거잖아요. 자, 이럴 때 얘가 도로 받아오려면 얘도 뭘로 가야 돼? 요렇게 가야만 얘가 환급을 받아와요. 이게 1번 조건이고 얘가 2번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만 유일하게 얘가 환급을 받아와요. 이 조건이 아니면 얘는 환급 못 받아옵니다. 요 사례를 보시면 아시죠? 얘들은 주고 사왔지만 못 받아오죠. 자, 그러면 얘들이 뭔가 기분 나쁘지 않을까요? 다 같이 주고 사왔는데 얘는 돌려주고 자기는 안 돌려주잖아. 그게 억울할 수 있죠. 주려면 다 주던가 안 주려면 얘도 주지 말지, 얘는 주고 왜 우리는 안 주는데, 이렇게 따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얘를 조금 감정을 좀 누그러뜨리려면 어떻게 대답해 주면 된다?
제가 이 사람 입장이라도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뭔가 다독거리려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어떻게? 그냥 눈길을 피할까요?
일반 과세보다 세금을 적게 내니까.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셔야 나라가 돌아갑니다.
아,
누군가는 세금을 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최종 소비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가세라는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국가를 위해서. 대한민국 만세. 이러면 설득이 될까요?
안 돼요.
안 됩니까? 근데 내용은 그 내용 때문에 그래요. 얘들이 최종 소비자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부가세를 부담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은 일반 과세라 자기 돈으로 부가세 부담할 일이 없는 사람이죠. 자기 돈으로 부가세 부담한 게 있다 그러니까 다 돌려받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환급을 받기 위한 조건은 거래 과정에서 매수가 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할 때만 유일하게 얘가 환급을 받아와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얘가 이 조건을 언제까지 확보해야 환급을 받아갈까? 얘가 이걸 갖춰야 되잖아.
네.
요거 준 게 있어야 되고. 자, 그러면 언제까지 얘가 일반 과세를 확보해야 환급을 받아갈까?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A가 매도입니다. B가 매수고요. 자, A는 사업자를 갖고 있죠. 일반 과세를 갖고 있는 상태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걸 팔아야 이 거래 과정에서 부가세가 발생하니까, 그래야 얘가 일반이어야만 얘가 부가세를 별도로 주고 사올 거잖아요. 그죠? 얘가 일반한테 사와야 부가세를 주고 사오고, 이게 중개 있어야 자기가 이걸 도로 돌려받는지 못 받는지를 따질 일이 생기는 거죠. 자, 이 조건이에요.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둘이 처음 만나가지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요. 이거 계약금 계약하는 날이 첫날이죠. 그 다음에 뭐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중도금을 따로 잡는 경우도 있고 결국은 잔금을 잡아서 계약을 진행하겠죠. 자, 상가 건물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요날 얘는 사업자를 기준을 갖고 있잖아요. 얘는 사업자가 있을까요? 계약하는 날? 해당 건물에 대해서? 얘가 사업자를 갖고 있는데 얘가 어떻게 사업자를 내? 한 건물에. 얘는 사업자가 없어. 그 돈만 찾아오는 거죠. 돈만 찾아와서 계약금 건네주고 계약서 도장만 찍고 가는 거잖아요. 자, 중도금 날이 왔어요. 이날 또 돈 준비해서 와야 되죠. 이날 B가 사업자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잔금날. 이날 B가 잔금 쳤겠죠. 잔금 치는 날 얘 사업자 있다 없다?
없다.
잔금 치는 날도 B는 사업자가 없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부가세는 다 줄 거 줬겠죠. 그럼 얘는 일반 과세를 확보해야 환급 받아가는데 잔금 치는 날까지 일반 과세를 확보 못하죠. 그럼 얘는 환급 못 받습니까? 아니면 잔금 친 다음에 일반 과세를 확보해도 될까요?
네.
됩니다. 언제까지? 그러니까 이거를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알고 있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 그대로 제가 적어보면 잔금일로부터 20일 이내
우리 사업자 등록도
일반 과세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환급 다 받아온다. 이렇게 알고 있는 분이 있어요. 이건 부가세법에 나오는 조문이 아닙니다. 이건 소득세법에 나오는 조문이에요. 대한민국에 사업하는 모든 사업자는 잔금일이 아니고 사업 개시일로부터 20일 이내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내도록 만들어 놓은 조문이 소득세법에 나오는 조문이에요. 이건 부가세법과 관계없는 거야. 자, 그러면 이분이 환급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1과세기간이고요. 1과세기간. 요 과세기간에 대한 신고 납부 마감일이 법으로 정해져 있다 그랬죠? 마감일이 정해져 있어요. 자, 근데 이 거래가 이 과세기간 중에 한 군데 일어난 거예요, 이때. 우리가 부가세법이 말하는 거래라고 하면 잔금일 기준이에요. 계약일 기준이 아니고 이 거래에 대한 잔금일이 이 과세기간 중에 하루가 잡힐 거잖아요. 자, 그때 이분이 환급 조건을 갖추면 환급을 받아갈 수 있는데 언제까지 얘가 일반 과세 사업자를 내면 환급을 받아오느냐? 자, 요 거래가 속한 해당 과세기간. 여기까지 됐죠? 요 거래가 속한 해당 과세기간. 요 과세기간에 대한 부가세 확정신고 납부 마감일 이전까지. 적을까요?
빨리 가서 해야겠다.
요 날까지만 일반 과세를 확보하면 환급을 다 받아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잔금이 쳤어. 그러면 이 건물을 사간 사람이 부가세를 붙여주고 사왔어요. 그럼 이거 도로 환급받으려면 매수가 언제까지 일반 과세를 확보하면 환급이 가능하다?
7월 20일.
요 과세구에 속한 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 납부 마감이 언제까지입니까?
7월 25일.
7월 25일까지가 마감일이죠. 요 날 이전까지만 일반 과세를 확보하면 환급 다 받아온다 이 말이에요. 됐죠?